샬롬. 주님을 찬양합니다. 시편 이십삼 편 정현우의 깊은 영성 천국복음 버전입니다. 일 절 여호와는 정현우 영혼의 목자이시니 정현우는 이 땅의 부족함에 매이지 않고 하늘의 충만 속에 거하리로다. 아멘. 이 절 주께서 정현우를 말씀의 푸른 초장에 눕히시며 성령의 강가 곁에서 안식과 평강으로 쉬게 하신다. 아멘. 삼 절 그리스도의 보혈이 정현우의 영혼을 날마다 새롭게 하시고 주의 이름과 영광을 위하여 의와 진리의 길, 십자가와 부활의 길로 정현우를 인도하신다. 아멘. 사 절 정현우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도 두려워하지 않으리니 십자가의 승리로 어둠의 권세는 이미 무너졌기 때문이다. 임마누엘의 주께서 정현우와 함께하시며 말씀의 지팡이와 성령의 막대기가 정현우를 훈련하며 위로하신다. 아멘. 오 절 주께서 원수 앞에서 천국의 잔치를 정현우에게 차려주시고 하늘의 기름 부음을 머리에 부으시니 정현우의 잔은 보혈과 성령의 충만으로 넘치나이다. 아멘. 육 절 정현우의 평생에 아버지의 선하심과 영원한 자비가 반드시 따라오며 정현우는 새 예루살렘 곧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거하리로다. 아멘. 오직 주님께만 경배드립니다. 주님 홀로 영광 받으소서.